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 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무언가 잘못했을 때 혼날까봐 두려운가요? 그래서 아무도 보지 못했으니 거짓말만 하면 될 거야 하고 거짓말을 하나요? 아무도 보지 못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세요. 아무도 보지 않아 거짓말로 속일 수 있어도 거짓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이 정직이랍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보디발의 집에 팔려간 요셉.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어요. 상인들은 요셉을 팔기 위해 노예를 파는 곳으로 갔죠. 그곳에서 요셉이 팔리기를 기다렸어요. 요셉은 너무나도 슬펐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지켜보고 있는 것만 같았어요. 지금이라도 당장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때 바로의 신하 보디발이 요셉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아이고, 보디발님, 어서 오십시오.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음, 저기. 아, 이 녀석 말입니까? 마침 막 이집트에 도착한 노예입니다. 아주 아주 튼튼합니다요. 음, 그렇군. 아주 잘생겼어. 이 녀석으로 하겠네. 그렇게 요셉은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갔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죠. 자, 내가 새로 사온 종이니 이자에게 이것저것 집안일을 시키도록 하여라. 요셉은 그렇게 보디발의 집에 모든 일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보디발의 집에 물건이 들어오면 잘 정리해 두었다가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기록해 두고 사람들에게 알려주기도 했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요셉은 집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하여서 보디발의 집에 복이 넘쳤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었어요.
그것을 요셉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알고 있었지요. 이 집의 주인 보디발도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리고 눈으로 보았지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요셉이라고 합니다. 요셉? 아주 좋은 이름이구나. 내가 너를 지켜보니 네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복이 넘치더구나. 저는 야곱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요. 여호와 하나님? 그렇구나. 내가 뭔가 특별하다고 느꼈는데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이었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는구나. 내가 너를 이 집의 종들 중에 대장으로 삼으니 너는 앞으로 나의 집을 잘 관리해야 한다. 보디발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을 보고 자신의 집을 맡겼어요. 요셉은 여전히 아버지 야곱이 보고 싶고 형들이 보고 싶었지만 지금 있는 이곳에서 해야 할 일들을 최선을 다해 했어요. 그리고 정직하게 행동했지요. 그렇게 요셉을 통해 하나님은 보디발의 집을 축복하셨고 보디발의 집은 여호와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했어요. 요셉이 손을 대는 것마다 다 잘 되었지요. 보디발은 자신이 먹는 음식 외에는 요셉이 무엇을 하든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며 다가왔어요. 요셉, 너는 참 잘생겼단 말이야. 나와 사랑을 나누자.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신은 주인님의 아내입니다. 주인님께서 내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기셨지만 당신은 내게 맡기지 않으셨어요. 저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말하고 뒤돌아 나왔어요. 그 후로 보디발의 아내는 계속해서 남편인 보디발의 눈을 피해 요셉에게 졸랐어요. 요셉은 계속해서 피해 다녔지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이 일에 집중하고 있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요셉에게 다가가 요셉을 와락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요셉, 나와 사랑을 나누자. 요셉은 깜짝 놀라 피하며 도망쳤어요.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옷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옷이 찢어졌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화가 나 소리를 질렀죠. 아! 아무도 없느냐? 요셉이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하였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옷을 들고 자신의 남편이 집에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여보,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종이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했어요. 그럴 리가. 요셉이 절대 그럴 리가 없소. 저보다 종을 더 믿으시는군요. 하지만 이 옷 좀 보세요. 이 옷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나요? 아니, 이건... 보디발은 요셉을 불렀어요. 요셉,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었거늘 어째서 내게 이렇게 하느냐? 어째서 내 아내에게 악한 짓을 하려고 하였느냐? 아닙니다. 저는 절대 주인님께 죄를 짓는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저는 죄를 짓지 않았어요. 시끄럽다. 이 옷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느냐? 그건... 여봐라. 요셉을 당장 감옥에 가두어라. 주인님, 저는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그렇게 요셉은 사람들의 손에 붙들려 감옥에 들어갔어요. 요셉은 억울하다고 소리치고 또 소리쳤지만 아무도 요셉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답니다. 요셉 이야기 잘 들었나요? 보디발은 왜 요셉을 종들 중에 대장으로 삼았을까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에게 왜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보디발은 아내의 말을 듣고 요셉을 어떻게 생각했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게 된 요셉. 이제 요셉은 어떻게 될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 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